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지난 한 주간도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셨다가 오늘 거룩하고 복된 성일 이 아침에 또 하나님 말씀 공부하며 배우는 귀한 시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더 알아가는 은혜의 시간 되게 하시고 주의 말씀 더욱 가까이 할 때에 우리에게 기쁨과 감사가 충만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감사드리옵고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소교리 문답 28문 같이 함께 보겠습니다. 우리 소교리 문답 28문, 우리 주보 함께 내어드린 설교 요약 뒷면에 있습니다. <clears throat> 28문 제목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그리스도의 높아지심에는 어떤 단계가 있습니까? 예, 지난주에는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에 대해서 함께 배웠습니다. 낮아지심은 어떤 식으로 되었나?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을 이 땅에 보내시는데 사람으로 보내시면서 낮아지셨다. 그것도 부자, 왕 이런 직위를 가진 사람으로 태어난 것이 아니라 마구간의 말 밥통 위에 태어나시면서 낮을 대로 낮아지신 모습으로 오셨다. 그리고 하나님이시지만 친히 율법을 지키시면서 우리 인생이 겪는 모든 고초, 아픔들을 다 겪고 오시면서 우리 인생과 똑같은 삶을 사셨다. 거기다가 우리가 받아야 될 죽음, 십자가 앞에 그 모든 진노를 다 받으실 필요가 없으신 예수님이 받으시면서 낮아지셨고, 낮아질 수 있는 가장 밑바닥까지, 죽음까지 이르러서 우리를 위해 예수님이 낮아지신 것을 지난주에 살폈습니다. 이제 그렇게 밑바닥까지 장사 지낸 바 된 그 상태까지 가셨다가 하나님이 우리 예수님을 다시 하늘의 보좌까지 올리시는 내용이 오늘 그리스도의 높아지심입니다. 자, 첫 번째 답을 함께 보겠습니다. 함께 읽어봅니다. 그리스도의 높아지심은 다음 몇 단계로 이루어집니다. 예수님의 낮아지심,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이 인생이 되셔서 장사 지낸 바까지 단계별로 이렇게 쭉쭉쭉쭉 간 과정을 거친 것처럼 높아지심도 하나의 과정이 있다. 어떻게 그럼 높아지셨냐? 이제 맨 밑바닥 죽음의 권세 아래에 있었던 그때부터 이제 시작이 됩니다. 어떻게 되셨냐? 첫 번째 같이 읽어봅니다. 사흘 만에 죽은 자들 중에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할렐루야. 자, 밑바닥에 있는 죽음의 그 그늘 아래에서 우선은 건지셨습니다. 그걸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우리 그래서 얼마 전에 무슨 주일 지켰습니까? 부활주일 지켰죠. 그죠? 사흘 만에 죽음의 그 권세 아래에서 건지신 하나님의 놀라우신 손길, 그게 그리스도를 높아지시는 그 첫 단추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부활하신 예수님이 부활의 육체를 입고 평생 우리와 함께 계셨냐? 그렇습니까? 아닙니다. 제자들과 함께 재회의 시간을 가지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친히 보여주시면서 죽기 전에 이미 부활에 대해서 예언하신 그 말씀대로 <clears throat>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라는 것을 증언하시면서 40일 동안 이 땅에 계시다가 어떻게 되셨죠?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그게 우리는 두 글자로 뭐라고 하시는지 아십니까? 승천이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부활하시고 부활하신 그 몸 그대로 오랫동안 우리와 같이 함께 있었냐? 그게 아니라 부활하신 그 몸으로 하나님 나라로 올라가셨다. 올라가시면서 제자들에게 그러시죠. 가서 제자를 삼고 모든 민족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승천하실 때에, 하나님 나라로 올라가실 때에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자, 부활하신 예수님이 승천하셨다. 그러면 승천하신 걸로 지금 하늘에 계신데, 하늘에 계신 우리 예수님에 대해서 그렇게 하늘에 계십니다라고 끝나버렸냐면 아니요, 안 끝났습니다. 세 번째가 있습니다. 우리 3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하나님 아버지 오른쪽에 앉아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도신경을 고백할 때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렇게 높여가신 과정을 그대로 해놨습니다. 하나님 보좌 어디에 앉아 계신다고 되어 있죠? 우편에 앉아 계십니다. 그래 되어 있죠. 그죠? 하나님 보좌 우편, 이건 우리 정서로 굉장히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뭐냐 하면 우리 옛날 조선시대 때 제일 높은 사람이 누굽니까? 왕이지요. 임금이죠. 임금 바로 밑에 누가 있는 줄 아십니까? 삼정승이 있죠. 영의정, 좌의정, 우의정. 그죠? 맞습니까? 맞습니다. 영의정으로 치면 요새 뭐 우리 총리, 국무총리 같은 역할을 하는 그런 사람이겠죠. 그 좌우에 영의정, 우의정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그죠? 권세를 우리가 표현할 때에 오른쪽, 왼쪽, 왕의 우편, 좌편 이런 식의 표현을 많이 하는데, 오른쪽에 있는 사람이 왕의 편이겠습니까? 왼쪽에 있는 사람이 왕의 편이겠습니까? 이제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도 뭐가 있냐? 여당이 있고 야당이 있죠. 그죠? 여당이 대통령 편입니까? 야당이 대통령 편입니까?
여당이 대통령 편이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이해가 확 옵니다. 오른쪽에 앉아 계신다. 권세를 쥐고 계시는데 누구 편에 서서 권세를 쥐고 계시냐? 예수님 편이, 하나님 편에서 예수님이 권세를 쥐고 계신다. 그걸 상징적으로 하나로 표현한 걸로 이해하시면 제일 좋겠다 싶습니다. 그래서 하늘에 올라가셔서 그냥 하늘에 사신다 이게 아니고 하나님과 동등됨의 그 권세를 이제 누리시기를 시작하셨다. 본래 하나님이신 그분이 자신의 지위를 회복하셨다. 그렇게 여러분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부활하시고 부활시키시고 그 다음에 어디로 올리시고요? 하늘에 올리셔서 하늘에서 그 권세를 가지시고 계시다가 마지막입니다. 네 번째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그리고 이 세상 마지막 날에 심판하시기 위해서 오십니다. 하나님의 그 권세를 가지고 온 세상을 심판하실 놀라운 심판은 누가 하는데요? 하나님이 하시는데 하나님의 그 심판의 권세를 우리 예수님이 가지시고 이 땅에 오신다. 세상 그 어떤 권세보다도 높으시다라는 의미로 여러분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 하나님의 하늘 권세를 예수님이 가지고 계셨는데 밑바닥까지 떨어지셨다가 누구 때문에 떨어지셨죠? 우리 때문에 낮아지셨다가 다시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을 그리스도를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는데요? 높이셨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 우리가 배운 교리의 핵심입니다. 자, 그리스도의 높아지심의 단계 한 번씩 쭉 읽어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첫 번째 뭡니까? 시작. 사흘 만에 죽은 자들 중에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두 번째 시작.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세 번째 시작. 하나님 아버지 오른쪽에 앉아 계십니다. 마지막 네 번째 시작. 그리고 이 세상 마지막 날에 심판하시기 위해서 오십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믿는 예수님 이런 모습으로 낮아지셨다가 높아지셨습니다. 세상 권세를 다 가지시고 온 우주를 심판하시기 위해 다시 오실 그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높으심을 잊지 마시고 여러분 마음속에 어떤 상황과 형편이 있을지라도 가장 높으신 온 우주의 통치자이시요 재림주로 오실 그리스도를 기대하고 그분이 내 편이심을 늘 믿고 사는 우리 성도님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교리문답 28문을 함께 배웠습니다. 그리스도의 높아지심, 오늘 날 위해 높아지신 예수 그리스도 구원의 주님을 믿는 마음 우리에게 더하여 주옵소서. 사흘 만에 죽은 자들 가운데 다시 살아나셨고 하늘로 올리시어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며 지금도 우리 위에 신원하고 통치하시며 다시 오실 그날 우리의 재림주가 되셔서 온 세상을 심판하실 분이 바로 그리스도 우리 구주 예수님, 그분을 하나님이 이렇게 높이셨음을 우리가 잊지 않고 오늘도 주님 바라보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해 주옵소서. 감사드리옵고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